하이 서광. 그 뭐야, 라플라스 변환 설명 시작해줄게. 이제 변환이 뭐냐면 바꾼다는 거잖아, 그치? 이게 사실 라플라스 변환이 뭐냐면, 그러니까 약간 예시를 들자면, 이게 현실 세계야. 근데 여기에 또 다른 세계가 있어. 어, 여기 있던 어떤 대상이 있어. 김영운이 있어. 근데 내가 약간 이게 약간 좀 VR 세계랄까? VR의 세계? 약간 이런 또 다른 세계야. 그래서 요 안에 들어가면 내가 약간 아이언맨이 돼. 그래서 아이언맨이 돼서 약간 지구를 구하고 그러는 거야. 그치? 그럼 잘 생각해봐. 여기에서 김영운과 여기에서의 아이언맨, 또 다른 세계에서의 아이언맨은 같은 대상이거든? 맞지, 맞지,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내가 약간 VR을 쓰고 그 게임에 참가해서 약간 타노스를 잡고 약간 이럴 수 있지만 결국은 요 세계에서의 아이언맨과 김영운은 겉모습은 다를지언정 같은 대상이란 말이야. 그치? 이게 라플라스 변환인데, 봐봐. 이게 뭐냐면 여기서의 어떤 함수가 있어. 여기서 어떤 함수가 있어. 뭐, x제곱 이런 게 있어. 그러면 라플라스, 그러니까 이게 또 다른 세계에선 다른 모양으로 생겼거든? 오케이? 그래서 이 변환 자체, 얘를 이렇게 바꾸는 변환 자체를 라플라스 변환이라 그래. 그거 왜 바꿔? 왜 바꾸냐면, 어, 이건 미분방정식 얘기인데, 이게 원래 세계에서 이렇게 생긴 함수를 미분방정식으로 풀 땐 약간 안 풀렸던 게, 라플라스 변환으로 VR 세계에 들어가서 다른 모양이 되잖아? 이걸로 푸니까 답이 쉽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서 다른 모양으로 바꿔서 쉽게 풀고 이 답을 다시 되돌려. 이게 사람들의 아이디어였던 거지. 그래서 이게 라플라스 변환이야. 변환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 뭐 푸리에 변환도 있고 라플라스 변환도 있고 뭐 힐버트 변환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지금 중요한 건 라플라스 변환이고, 그러니까 라플라스 변환이 뭔지 알겠지? 알겠지? 그래서 이 변환 자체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건 절대 안 외울 건데 여기에 들어있는 f라는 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통해서 새로운 함수, 그러니까 얘도 함수고 얘도 함수지. 얘도 인간이고 김영운도 인간이고 아이언맨도 인간이었던 것처럼 얘도 함수고 쟤도 함수인데 얘가 함수인데 얘가 완전 새로운 함수.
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 공식을 외운다는 게 뭐냐면 여기 우리가 알고 있는 뭐 t, 그러니까 뭐 y는 t 이런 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냥 y는 2t 이런 게 변환이 되면 어떻게 되는가? 뭐 y는 뭐 지수함수 되게 유명한 아까 지수함수를 변환하면 어떻게 되는가? 이 결과들을 외우는 게 라플라스 변환 공식을 외우는 거거든. 알겠지? 근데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되게 복잡해. 뭐 integral 0부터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st 하고 ft 곱한 다음에 dt 이거거든. 되게 무지막지하게 생겼지? 근데 되게 괴로운 이 공식을 우리는 외우지 않을 거야. 왜냐면 원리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결과들만 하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t라는 함수를 여기다 넣어. 그래서 부분 적분 열심히 해가지고 나온 결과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우리는 외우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원리에 집중하지 않고 우리는 공식을 외울 거니까 일단은 어려워하지 말아라 라는 거. 알겠지? 자, 그러면 라플라스 변환의 첫 번째 성질인데, 첫 번째, 이거 정말 중요한 말이야. 라플라스 변환은 덧셈과 이제 실수배. 이거 정말 중요한 성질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우리 그러니까 증명은 하나도 안 할 거고 결과만 외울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봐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떤 함수 두 개가 더해져 있어. 얘 전체의 라플라스 변환을 시킨 건 각각의 라플라스 변환을 시킨 거의 합과 같아. 그러니까 이 덧셈을 기준으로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할 수 있다는 거지. 이게 왜 어마무시하냐면 잘 봐. 이를테면 우리 막 뭐 t제곱 더하기 2t 이거의 라플라스 변환을 구하고 싶어. 이거 전체 라플라스 변환을 구하고 싶으면 우리 이 공식 외울 거고 이 공식 외울 거거든. 그러니까 t제곱만 변환 먼저 시키고 2t 먼저 시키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는 한꺼번에 처리된 걸 찢어서 생각할 수 있는 아주 놀라운 결과를 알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로 실수배에 대해서 닫혀 있다는 건 뭐냐면 이 뭐 k라는 실수가 곱해져 있고 이렇게 f라는 게 있으면 이거는 k 앞으로 빼내고 생각해도 된다 라는 거예요. 나중에 예시 다 보여줄 거야. 일단은 생각해. 요거 두 개는 좀 적을 만한데. 아무튼 그래. 그래서 얘가 여기서 예시를 들면 여기서 얘가 두 배 이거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요거 이렇게 생긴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을 구할 거면 t제곱하고 t하고 라플라스 변환의 두 배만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뭐 어떻게 생기든 상관없어. 이렇게 생긴 모든 함수의 라플라스 변환을 다 구할 수 있어. 왜냐면 다 찢어버리면 되거든. 라플라스 변환 t 더하기 c, 라플라스 변환 c 이렇게 하면 되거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게 보존된다라는 게 뭐냐면 이렇게 찢어져서 이렇게 찢어서 써도 된다는 건데 이게 어마무시한 성질이야. 진짜 너무 편한. 알겠지? 나중에 예시 보여줄게. 일단 첫 번째 1이라는 상수함수 생각해보자. Ft가 1이라는 함수야. 그래서 y축 있고 x축 있는데 이렇게 t축 있는데 보통 t를 많이 써요. 여기선. 이렇게 1이라고 생긴 상수함수, 가장 기본적인 상수함수지. 이 1이라고 생긴 상수함수를 라플라스 변환을 취하면 어떻게 되냐면, 라플라스 변환하면 어떻게 되냐면 s분의 1이 됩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 고등학교 땐 보통 함수를 x로 많이 표현했잖아. 지금 원래 세계에서는 약간 t를 많이 써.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함수는 보통 t를 많이 쓰거든. 오케이? 근데 변환된 이 세계에서는 그 라플라스 s라는 변수를 많이 써. 그러니까 이거 고등학교 때 치면 x분의 1인 거야. 알겠지? S라는 변수를 많이 써서 표현하니까 일단 이거는 괜찮아야 돼. 알겠지? 근데 1이라는 함수를, 1이라는 상수함수를 변환시키면 바로 s분의 1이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방금 실수배에 대해서 보존된다는 걸 배웠잖아? 그러면 3이라는 함수를 어떻게 되냐면 이 3이라는 함수는 내가 실수배 보존된다고 했죠? 이거와 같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얘가 1 곱하기 3이잖아요. 그치? 그래서 s분의 3이 되는 거지. 얘가 s분의 1이니까. 이해돼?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모든 함수, 이게 상수로 된 모든 함수를 다 변형할 수 있게 된 거야. 여기에 막 300이 와봐. 그러면 s분의 300일 거고. 맞아? 여기에 뭐 마이너스 3이 와봐. 그럼 마이너스 s분의 1일 거고, s분의 3일 거고. 그치? 이럴 거니까 우리는 모든 상수에 대해서 다 변환을 할 수 있게 된 거야. 알겠죠? 알겠죠? 좋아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공식. 나중에 공식 정리 싹 해줄게. 알겠지? 라플라스 1은 s분의 1이다. 이걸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 이게 실수배에 대해 보존된다는 게 얼마나 큰 건지 알겠지? k라는 상수가 왔다면 s분의 k 이렇게 된다는 거지. 괜찮지? 이거 조금만 자세히 적어주면 K 어떻게 써? 이렇게. 잠깐만, K 어떻게 쓰죠? K S분의 라플라스 1이니까 뭐 L입니다. L L 그러니까 S분의 K. 됐지? 오케이. 자, 다음. 그 다음에 좋아. 그 다음엔 지금 1이라는 함수 봤어, 우리. 자, 이제 뭐 볼 거냐면 t의 n제곱이라는 함수를 볼 거야. 이게 얼마나 강력한 거냐면 잘 봐. 얘는 t의 1제곱도 되고 t의 2제곱도 되고 t의 3제곱도 되고 t의 4제곱도 되고 그래. 그러니까 우리는 t의 n제곱을 살펴본다는 건 모든 다항함수를 다 커버할 수 있다는 거야. 알겠지? 자, 유도는 안 할 거고 이것도 아까 그 integral 거기에 뭐 되게 거기 있던 f 여기에 t의 n제곱 넣고 계산한 거야. 우리는 이 원리에 집중하는데 너는 원리에 집중하지 말고 그냥 수학과는 원리에 집중하지만 너는 그냥 결과에 집중을 하셔야 돼. 그래서 라플라스 변환 t의 n제곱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s분의 1이야. 오케이? 근데 여기에는 이 숫자에 1을 더한 n 플러스 1제곱이 와. 알겠지? 그리고 위에 n factorial이라는 숫자가 붙어. 이 factorial 기억하나? 이 factorial 뭐냐면 3 factorial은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 그치? 4 factorial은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 우리 고등학교 때 확률과 통계 시간에 factorial 배웠어요. 알겠지? 그러니까 n factorial이 뭔지 이제 감이 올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라플라스 t의 제곱이라는 건 뭐냐면 s분의 1인데 여기에서 1을 더한 세제곱분의 2 factorial, 2 factorial은 2 곱하기 1이니까 s 세제곱분의 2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변환할 수 있겠어? 이제 우리는 뭘 안 거냐면 잘 봐. 우리 실수배에 대해 닫혀 있는 걸 배웠잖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모든 다항함수를 다 할 수 있어. 뭐 3t의 제곱 플러스 4t 마이너스 3을 라플라스 변환한 걸 찾아봐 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 실수배와 덧셈 뺄셈에 대해 다 닫혀 있으니까 3 라플라스 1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3 곱하기 s세제곱분의 2 factorial이고요. 그쵸? 그 다음에 4 곱하기 이거는 여기 1이 있는 거니까 s제곱분의 1 factorial은 1이니까 1 이렇게 쓸게. 1 factorial 이렇게 쓸까? 좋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곱하기 s분의 1이니까 s세제곱분의 6 s제곱분의 4 마이너스 s분의 3이 된 거야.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음 거 볼게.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것만 볼게.
약간 TMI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거 알아야 돼. 그래야 너가 보내준 예제를 이해할 수 있어. 알겠지? 이거 다 이해하면 너가 보내준 예제 진짜 아무것도 아니니까 좀 집중해서 들어봐. 어려워도. 지수함수 볼 거야. 이번엔 AT 이렇게. 여기 이 A는 뭐냐면 숫자야. 그러니까 2의 2t, 뭐 2의 3t, 그냥 2의 t, 뭐 등등 다 2를 지수로 갖는 이런 애들 라플라스 변환 많이 시키거든. 얘는 어떻게 되냐면 s-a분의 1이야. 이해돼? s-a분의 1이야. 괜찮아? 이거는 외우고 넘어갈 거니까 패스할게요. 그 다음에 아, 평행이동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서광아, 이걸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 평행이동으로 바라봐야 돼. 무슨 평행이동? 너 이거 기억할지 모르겠는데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 X-A가 됐던 거 기억하니? 그치? 지금 이게 평행이동으로 바라봐야 되는 게 원래 라플라스 1이 뭐였냐면 S분의 1이었다? 그치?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지금 이 함수는 라플라스 1이라는 거에 2의 a가 곱해져 있는 거야. 즉 어떤 함수에 2의 a라는 at라는 지수함수가 곱해져 있거든. 원래 함수에서 여기 이 a만큼 평행이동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원래 함수가 이거였는데 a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마이너스 a가 됐다는 거지. 이거 나중에 unit function 가셔도 이렇게 유용하게 써먹는 거니까 평행이동으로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그래도 이과였으니까 이해할 거라고 믿어. 이 공식만 외우고 넘어갈 게 아니라 아, 얘가 곱해져 있는 건 평행이동을 의미하는구나 이렇게 알아줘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봤던 t제곱을 볼게. 이걸 라플라스 변환시키면 뭐였냐면 s세제곱분의 1이 2 factorial 이거였잖아. 그러니까 s세제곱분의 2였거든. 근데 만약에 라플라스 변환 t제곱하고 2에 뭐 3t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원래 얘만 라플라스 변환했을 땐 이거잖아요. 그래서 s세제곱분의 2잖아요. 근데 여기 2의 3t가 붙어 있다는 건 3만큼 평행 이동을 해서 결과가 뭐냐면 s-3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뭘 의미한다? 평행이동을 의미한다는 거지. 이렇게 알아줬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사인. 이거 평행이동, 아니, 이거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 이건 그냥 어쩔 수 없어. 그냥 외워. S제곱 A제곱분의 A고요.
어, 잠깐 타임. 어, 네. 다음. 그리고 라플라스 코사인. 코사인이란 함수가 원래 세계에 있었는데 그걸 다른 세계로 보내버리면 이렇게 생긴 함수가 나온다. 됐지? 좋아. 됐어. 이렇게. hyperbolic도 있는데 이거 쓸라나? 쓸라나 안 쓸라나 모르겠다. 일단은 있으니까 알려는 줄게. 라플라스 이거 쌍곡선 함수인데 hyperbolic 여기 h 붙으면 hyperbolic sin at 이렇게 부르거든. 얘는 어떻게 되냐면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a. 그러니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빼기 2로 바뀔 뿐, 알겠지? 라플라스 코사인 hyperbolic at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s 이렇게 된다. 알겠죠? 요 정도면 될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라플라스 변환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었고 공식 한 번만 정리해주고 갈게. 우리 라플라스 변환이 뭐냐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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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세계에 있던 그 함수를 다른 세계로 옮겨서 미분 방정식 쉽게 풀라고 하는 거였는데 우리는 그 왔다 갔다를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나중에는 이런 거 시켜. s분의 3을 원래 세계로 보내면 어떻게 돼? 이렇게. 이게 원래 세계로 보낸다는 걸 이렇게 마이너스 1로 표현하거든? 이러면 어떻게 돼? 하면 우리가 외운 게 있으니까 얘는 덧셈, 어떻게 되냐면 얘는 3이 된다. 이런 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공식 정리를 해볼게요. 자, 1은 어떻게 되냐면 s분의 1이 됐고요. 그 다음에 t의 n제곱은 어떻게 됐냐면 그냥 어떤 숫자 c라는 숫자는 어떻게 됐냐면 s분의 c가 됐고요. 그리고 t의 n제곱이라는 건 어떻게 됐냐면 s의 n 플러스 1분의 n factorial이 됐고요. 오케이? 그리고 sin, 아니야, e의 t부터 하자. e의 at는 어떻게 됐냐면 s-a분의 1이 됐고요. 그리고 sin at는 어떻게 됐냐면 s제곱 a제곱 a가 됐고 코사인 at는 어떻게 됐냐면 s제곱 마이너스 a제곱분의, 아니야, 더하기죠. 그 다음에 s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sin hyperbolic at는 어떻게 됐냐면 사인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가운데가 빼기일 뿐이고 코사인 hyperbolic은 어떻게 생겼냐면 코사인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빼기일 뿐이다. 이렇게 이렇게 됐었단 말이야. 됐지? 좋아. 어, 좋아. 그리고 미분 공식도 있는데 이거는 몰라도 될 것 같아. 오케이. 필요하면 나중에 알려줄게. 일단 여기서 끊고 다음 영상으로 갈게.